걸었어! 걸었어, 걸었어! 걸었어! 어휴, 야, 뭐야. 월척 되냐? 어휴, 씨. 야, 야, 야. 야, 야. 우. 걸었어!
이거 내가 좋아.
아, 한 마리 잡아야지, 더.
아이씨, 나 그럼 먼저 간다.
예. 먼저 들어가셔. 우리 케미, 케미 꽂고 좀, 이제 바람 자니까 케미 꽂고 좀 해봐야지.
어휴, 씨, 여기는 그래도 풀이 가려서 덜 춥네.
네.
어렵냐? 어휴, 피고 죽겠어.
들어가세요. 예, 축하드려요.
어,
<laughs>
아, 누더기 잡은 거야, 뭐.
형수님이야? 형수님?
어.
들어가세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<laughs> 예, 우리 조금만 더 하다 갈게요. <clears throat> 뭐야? 뭐야? 아, 뭐야? 걸었어! 걸었어, 걸었어! 막 나온다, 지금 이제. 우유! 걸었어! 걸었어!
알았어, 씨. 아, 야, 우리 걷는데, 씨.
오호!
어쩌라고, 씨.
아홉 치!
아홉 시, 아홉 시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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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홉 치!
야, 와, 역시.
아이씨.
걸었어, 걸었어, 아홉 치! <laughs> 막, 막 나온다.
아이씨. 내가 한 대만 할게.
아싸.
안 걷었어야지?
얻었어. 얻었는데, 씨.
그것도 있지.
아싸, 아싸.
가자고 그러니까는, 씨, 어제부터 잡아내질 않나, 이.
아, 지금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.
아, 근데 내가 네 체력은 못 쫓아간다.
아,
아까 그, 저, 뭐야, 그 리드클럽 사장도 어, 인정하더라. 아유,
왔다 갔어, 거기?
음, 어휴, 찔레 체력은 못 따라가요.
우리 밤샜거든.
대단해, 그래도. 아유,
그러니까 이 아저씨 뭐 한 대만 한다더니 이거 한 대만 한다더니.
걸었어. 어디 가냐, 얘?
집 한 대를 하겠냐. 에이.
걸었어. 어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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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쓴다, 얘. 어휴, 걸었어. 야, 뭐야, 장어야? 장어야, 장어. 어휴, 씨. 어휴, 야, 장어가 나와. 야, 민물장어 끝내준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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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똘똘 감으면 어떡해, 임마. 참. 장어가 나오네, 장어가. 내 놔준다. 자, 방생합니다, 장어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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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걸었어! 뭐냐, 얜 또. 아우, 씨. 얘도 장어야. 놔둘걸, 그냥. 아씨, 풀어줬는데 얘도 그냥 놔둘걸. 아이. 얜 새끼다, 새끼. 야, 장어가 또 나왔네요. 안녕하십니까, 찔레꽃입니다. 주말에 그 영종도 낚시 갔다가 영종도에서 한 이틀 낚시하고 돌아가는 길에 이쪽 장월평천이 딱 오늘이 정지 시간이 물, 물 정지 시간이 딱 맞아서 아까 한 두 시경에 들어와서 지금까지 낚시를 했습니다. 지금이 좀 한 여덟 시 정도 돼가고 있는데, 자, 그래도 짬나게 삼십육 허리급 한서 했고, 아홉 시 붕어 하나, 그 다음에 우리 행복지수님이 메기 한 마리 잡았고, 저는 장어 두 마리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짬낚을 성공하고 돌아가네요. 자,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서 여기가 물때가 잘 맞으면 대물들이 좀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손맛도 받고 하니까 빨리 철수하고 돌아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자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입질 표현의 강자 강태공 와일드몬스터 슬로우 찌. 특수 설계된 몸통의 슬로우 기능으로 중후한 입수와 찌올림, 나노 소재로 승부력이 좋아 수월한 앞치기가 가능합니다. 강태공 와일드몬스터 슬로우 찌.